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말.
안녕하세요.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박영순입니다. 대중화한 커피 추출법 가운데 가장 오래된 추출법이 무엇일까요? 에스프레소라고요? 그것은 오늘날과 같은 멋진 크레마를 갖춘 것부터 따지면 팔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드립커피 있잖아요. 핸드드립은 천구백 년대 초반에 독일에서 시작했으니 백 년이 훌쩍 넘었고요. 천에 찌꺼기를 걸러 치아에 끼지 않도록 한 필터커피는 삼백이십여 년 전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 때부터 귀족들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했으니 꽤 오래된 커피 추출법인 편입니다. 그런데요, 오백 년이 넘도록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추출법이 있습니다. 유네스코는 이천십삼 년 터키식 커피 문화와 전통을 인류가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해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추출법이 바로 제즈베입니다. 지금은 튀르키예라고 부르는데 예전에는 터키라고 불려서 터키식 커피라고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제즈베는 단순히 커피 추출법 하나 때문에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것은 아닙니다. 제즈베에서 파생된 다양한 문화들이 지금의 카페 문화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제즈베가 어떻게 탄생했으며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친 것인지 더 깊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커피나무는 에티오피아에서 태어났지만 국민 전체가 마실 정도로 대중화한 곳은 홍해를 건너 아라비아 반도의 아랍 권역입니다. 사람들이 커피를 많이 마시자 사우디아라비아 남단과 예멘에서도 십삼 세기경부터 커피나무를 재배해 이집트, 이라크, 이란 등 당시 광활한 아랍 권역에 공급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수확한 커피 열매가 멀리 운송돼야 하고 때론 오래 보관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성분이 가장 많이 농축된 씨앗만 남기는 쪽으로 변화했습니다. 멀리 가지고 다니기에도 간편했고 오래 보관할 수 있었던 까닭입니다. 자연스레 커피를 만드는 방법도 씨앗을 볶는 방식으로 진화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불에 그을린 씨앗을 끓여 먹게 되면서 씨앗을 적절하게 불로 처리하면 이렇게 맛도 좋아지면서도 각성 효과는 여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지요. 로스팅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로스팅은 커피 음용 역사에서 가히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것은 기호음료를 탄생시킨 하나의 사건이었죠. 아무 맛이 나지 않는 커피 씨앗을 볶았더니만 매력적인 향이 피어났고 여러 종류의 맛 성분이 마시는 즐거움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향미로 기분이 좋아진다는 것은 기존의 열매를 달여 마실 때 몸이 깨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을 때와는 다르게 정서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제 커피가 있는 자리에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소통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지금 카페 모습의 시초라 할 수 있는 커피하우스의 태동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이때가 십삼, 십사 세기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스탄불의 커피하우스를 뜻하는 키바한이 만들어지고 사람들은 줄을 서야 할 정도로 카페에 몰려들었습니다. 이즘 커피는 음용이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사원에서 기도를 하지 않고 여기저기 모여서 커피를 마시며 정치에 대한 불만을 늘어놓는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커피를 마시기 시작하면 이거 말릴 수 없습니다. 이제껏 그 어떤 나라도 일단 커피를 마시면 소비량이 줄어든 나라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자 커피를 빠르게 추출해서 제공하는 것이 필요해졌습니다. 물을 빨리 끓이기 위해 도구는 불에 닿는 아랫부분이 넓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또 커피는 한때 금보다 비싸다고 할 정도로 비쌌기 때문에 씨앗에 있는 성분을 최대한 빼내기 위해서 진하게 볶고 또 최대한 가늘게 갈아서 여러 번 끓여내서 농축시키는 쪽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커피를 아끼는 방법은 하나 더 있습니다. 커피가루를 물에 타 끓이면서 달이다시피에 수차례 끓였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것이죠. 또 물이 귀한 사막에서는 물을 조금 사용하면서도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지혜로운 방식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눈치채셨나요? 바로 제즈베 추출법이 탄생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백 년이 넘도록 이 방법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즈베는 커피의 역사에서 로스팅을 거치고 커피 성분을 최대한 농축시켜서 맛과 각성 효과를 강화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커피하우스에 몰려들어서 서로 소통하게 하는 문화를 만들었다는 뜻도 있죠. 기존에는 종교인들이 잠을 쫓는 효능을 위해 마시는 음료였다면 제즈베가 탄생하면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선 커피의 효능만 중시하지 않고 맛도 중요하게 여기게 된 것이죠.
커피에 이게 생강과 비슷한 카르다멈이라고 하는 향신료, 정향 같은 것을 함께 넣어서 그 향도 같이 즐겼어요. 이른바 카페 베리에이션 메뉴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아울러 쓴 커피를 보다 편리하게 즐기라는 의미에서 제즈베를 마시는 사람들에게 물도 주고 과일향이 나는 젤리에 설탕가루를 입힌 로쿰이라고 하는 과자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것을 튀르키예 사람들은 같이 주면서 접대 문화를 발전시켜 나갔죠. 커피로 점을 치는 것도 제즈베가 낳은 하나의 중요한 문화입니다. 제즈베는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달걀 반 개만한 크기의 핀잔이라고 하는 잔에 조금씩 여러 번 나눠서 마십니다. 커피를 다 마신 후에 커피잔을 돌리면서 소원을 빈 다음 잔이 식을 때까지 접시 위에 뒤집어 놓습니다. 그러면 커피가루가 그 내부에 액체가 남은 것이 조금 흘러가면서 문양을 남기게 되지요. 그 모양을 보고 점을 치는 것인데요. 타로점처럼 점괘를 풀어주는 사람들을 카페에 별도로 고용해서 서비스를 하는 그런 곳이 지금까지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튀르키예에는 점을 믿지는 마라, 그러나 점도 안 보고 살지는 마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커피점을 보면서 덕담을 나누고 정을 쌓으며 살아가라는 지혜가 담긴 말이라고 튀르키예 사람들은 자랑을 합니다. 커피는 이렇게 이웃이나 친구 간에 속내를 털어놓는 자리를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제즈베가 사람들의 일상에 얼마나 깊숙하게 파고들었는지는 튀르키예의 결혼 풍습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튀르키예에서 결혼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대목이 신랑과 그 가족들이 예비 신부의 집을 방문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신부 측에서 커피를 대접하는데요. 신랑이 마음에 들면 설탕을 잔뜩 넣어서 신랑이 마음에 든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근데 거꾸로 얘 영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 설탕 대신 소금이나 후추를 넣어서 거절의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물론 신랑 측에서도 선택권이 있습니다. 신부와 그 가족들이 마음에 들면 대접하는 커피를 기쁜 마음으로 다 비우는 것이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커피에 입도 대지 않는 것으로 우리는 혼인에 관심이 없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넌지시 전합니다. 자, 이제 커피는 오스만 제국의 영토와 접한 유럽의 문을 두드립니다. 콘스탄티노플을 장악한 이탈리아 베네치아 상인들은 전쟁이 끝난 뒤 들어선 오스만 제국과 소통하면서 천육백십오 년경 이슬람의 음료라고 일컬어지던 커피를 수입합니다. 유럽의 그리스도인들은 커피는 신을 만나기 위해 황홀경에 빠지거나 졸지 않고 코란을 암송하기 위한 도구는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인간의 관능을 즐겁게 만드는 향기로운 한 잔의 음료였던 것이죠. 커피는 유럽에 도착해 기호음료로서 빠르게 진화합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이제 어떻게 하면 커피를 맛있고 빠르게 즐길 수 있느냐에 쏠리고 있었습니다. 십칠 세기에 접어들면서 커피 소비의 주체는 아랍인에서 유럽인들로 바뀝니다. 교황 클레멘토 팔 세가 커피에 세례를 줘 그리스도 교인들도 마음껏 즐기게 했다는 근거 없는 소문이 돌면서 커피에 대한 유럽인의 거부감은 이제 빗장이 풀렸습니다. 자, 오늘 다룬 내용을 정리하면 커피가 제즈베를 통해 종교의 색채를 벗고 대중화합니다. 효능과 함께 맛을 추구하는 문화가 싹트면서 커피를 볶는 로스팅 문화가 확산이 됐고, 귀한 커피에서 성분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한 제즈베 방식의 추출법이 탄생합니다. 제즈베를 통해 일상 깊이 파고든 커피는 이제 종교 색채를 벗고 유럽의 그리스도 교인들을 유혹합니다. 제즈베는 커피의 세계화를 견인한 커피 추출법이었습니다. 이후로 커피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계속되는데요. 이 한 잔이 어떤 모습으로 계속 변화하는지 다음 시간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생학교.